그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이제 독자라는 말이 세 번 나와요. 그래서 22장 2절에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그래서 독자라는 말이 여기 이제 나왔는데, 이거를 헬라어로 돼 있는 구약 성경으로 읽으면은 어떻게 번역됐냐면은 아가페토스라는 형용사하고 휘오스, 그래서 휘오스는 아들이거든요. 아가페토스는 사랑하는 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아들. 그러니까 특이한 게 뭐냐면 독자라는 말을 70인역 헬라어 성경에서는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말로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신약 성경에서 이 아가페토스 휘오스 이 표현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대로 사용돼요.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을 성부 하나님의, 그리고 또 이삭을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다가 이렇게 비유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이 비유가 전혀 성경적으로 근거 없는 게 아니라 성경적으로 매우 근거 있는 그러한 하나의 비유라는 것이 여기 잘 나타나는데, 마태복음 3장 17절 보시면 예수께서 세례 받으시고 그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창세기 22장에 너의 독자라는 말을 요렇게 헬라어로 번역하면 요 단어가 되는 거예요. 요 표현이 사랑하는 아들. 그리고 마태복음 17장 5절, 이번에는 이제 변화산인데요. 마태복음 17장 5절. 예, 다시. 예. 예. 변화산에서 하늘에서 또 소리가 나죠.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저희를 덮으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부르실 때 그 뉘앙스가 어디에 가다 있냐면은 창세기 22장 이삭에 대한 호칭과 바로 곧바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또 마가복음 12장 6절, 마가복음 12장 6절에 보시면 악한 포도 농부 비유에서 이제 마가복음입니다. 예, 마가복음 거기 보면은 오히려 한 사람이 있으니 곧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가로되 내 아들은 공경하리라 하였더니 라고 해서, 이번에는 하늘에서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린 게 아니고 이번에는 예수께서 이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내가 누구냐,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빗대어서 말씀하시는데 누구에다가 빗대어서 말하는 거냐 따지면 바로 창세기 22장의 이삭에다가 빗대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또 시편 45편 1절, 시편 45편 1절은 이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메시아 시편이라고 말하는 시편인데 45편 1절, 내 마음에 좋은 말이 넘쳐 왕에 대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이렇게 해서 왕이란 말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 왕을 이 헬라어 구약 성경으로 읽으면은 요게 뭐로 되어 있냐면은 아가페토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45편 그 6절로 내려가시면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왕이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으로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승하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이 나오는데 요 두 절이 신약성경 히브리서 1장, 히브리서 1장 8절 9절에서 인용돼요. 히브리서 1장 8절로 가시면 거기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다. 요게 시편 방금 읽은 45편 6절, 그 다음에 9절, 그 다음에 그 9절은 45편 7절 인용이잖아요. 근데 다시 한번 좀 위로 좀 올라가서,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히브리서 1장 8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들에 관하여는 이렇게 못을 박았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시편 45편 6절 7절의 말씀은 아들에 관한 말씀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왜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말씀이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왕 45편 1절에 나오는 왕을 아가페토스라 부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 누구겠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때 이 호칭도 누구랑 연결되냐면 바로 창세기 22장의 이삭, 아브라함의 사랑하는 아들 독자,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너의 하나밖에 없는 독자라는 말을 헬라 성경에서는 이렇게 아가페토스로 번역을 했는데, 또 재미있는 거는 히브리서 11장 17절, 히브리서 11장 17절 가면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이렇게 말할 때 이때 독생자는 헬라어로 모노게네스란 단어예요. 아까 아가페토스는 아가페, 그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사랑이란 단어. 그래서 사랑하는 이라는 형용사형인데, 여기서 독생자 모노게네스는, 모노는 뭐야? 하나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종류로서는 하나밖에 없는, 그러니까 유일무이한 하나밖에 없는 이란 뜻인데, 그런 뜻에서 모노게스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외아들이란 뜻이죠. 근데 이 모노게스라는 단어가 요한복음 1장 14절, 예. 1장 14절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할 때 요 독생자가 모노게네스예요. 근데 요것도 사실은 어디서 왔냐면은 의미상 창세기 22장에 나오는 그 너의 하나밖에 없는 독자를 나에게 바치라 할 때 그 독자를 모노게스로 사실 번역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70인역에서는 이제 아가페토스를 더 선호해서 그쪽으로 간 거죠. 그 아래 18절 내려가면 요한복음 1장 18절에도 독생하신 하나님 이때 할 때도 이게 모노게네스라는 형용사고요. 잘 아시는 3장 16절, 요한복음 3장 16절 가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고 할 때 이때도 모노게스인데, 이때도 그 의미상 이삭하고 연결이 충분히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주셨다, 주다라는 동사인데요. 왜냐하면 재미있는 게 여러분이 일단 창세기 22장 12절 한번 보실게요. 창세기 22장 12절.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칭찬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가 너의 아들, 너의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여기에서 아끼다라는 동사가 나오잖아요. 근데 아끼지 아니하였다. 요게 헬라어로 읽으면은 페이도마이라는 동사예요. 네가 너의 독자를 나에게 페이도마이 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똑같은 동사가 어디서 나오냐면 로마서 8장 32절.
로마서 8장 32절 보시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그죠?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라고 바울이 여기 썼는데 여기서 아끼다라는 동사가 똑같은 동사예요. 창세기에 나오는 페이도마이하고 똑같아요. 표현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서 8장 32절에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줬다. 하나님이 아들을 내줬다 말할 때 이 표현이 창세기 22장 12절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 너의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고 내가 나에게 내어주려고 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울도 머리에 떠올리면서 썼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laughs> 확신해요. 물론 천국 가서 바울한테 한번 물어봐야 돼요. <laughs> 근데 아마 그렇다고 대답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바울도 여기에서 하나님이 아들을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셨는데 마치 아브라함이 그의 독자 이삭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려고 한 것과 같은 그 사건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얘기한 거로 봐요. 그런데 여기에서 주다라는 동사가 매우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아들을 내어주는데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넘겨줬다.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여기서 사용된 그 헬라어 동사가요, παραδίδωμι라는 동사예요. 그러니까 디도미는 주다라는 동사인데 파라라는 접두어가 붙으면 넘겨주다라는 말이 돼요. 그래서 영어로 번역할 때 hand over라고 그렇게 번역을 해요. 혹은 give up, give over 이렇게 번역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넘겨주셨다, 내어주셨다. 그래서 이거를 특별히 바울 신학에서는 내어줌의 양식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어줌의 양식. 영어로 giving up formula 혹은 hand over formula 이렇게 말하는데 이걸 누가 처음 얘기했냐면 독일 튀빙겐 대학의 마틴 헨겔이라고 하는 매우 유명한 학자가 있습니다. 근데 마틴 헨겔은 이 내어줌의 양식을 설명할 때 어떻게 설명했냐면 이거는 바울 이전에, 바울이 활동하기 이전에 초대교회가 예수의 십자가 죽음을 설명하는 아주 원초적인 하나의 양식이었다. 그런 의미로 내어줌의 양식을 설명하는데 이 내어줌의 양식이 나타나 있는 또 다른 유명한 구절이 로마서 4장 25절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여기에서는 수동태로 되어 있어요. 똑같은 동사인데 παραδίδωμι, 넘겨주다라는 동사인데 넘겨짐을 당하고 이렇게 수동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한, 그러니까 로마서 8장 32절과 4장 25절이 둘 다 내어줌의 양식인데 둘 다 παραδίδωμι라는 동사가 나오는데, 로마서 4장 25절에서는 수동태로 되어 있고 내어짐을 당하다, 그 다음에 8장 32절에서는 능동태로 되어 있는데, 이 수동태가 원래 원형이라는 거예요. 마틴 헨겔의 주장은. 왜냐하면 이게 이사야서 53장 12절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시간 관계상 이사야서 53장 12절은 보지 않겠는데, 53장 12절을 헬라어로 읽으면은 거기에 παραδίδωμι의 수동태 형태가 두 번 나와요. 그래서 주의 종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넘겨지게 된다. 넘겨짐을 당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주의 종의 노래, 고난받는 주의 종의 노래에서 이 내어줌의 양식이 원래 유래하는 걸로 마틴 헨겔은 그렇게 설명하는데 매우 뛰어난 분석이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서는 어떤 표현이 또 나오냐면은 하나님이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 마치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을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주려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셨다라는 그런 표현도 나오지만, 이번에는 예수가 자기 자신을 우리를 위하여 넘겨주셨다 혹은 내어주셨다, 포기하셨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와요. 대표적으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래서 버렸다라고 번역됐는데 요게 넘겨줬다라는 단어예요. 원래 παραδίδωμι. 정확하게 번역하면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이렇게 번역하는 게 맞습니다. 또 갈라디아서 1장 4절. 갈라디아서 1장 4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여기서 드리셨다고 번역했는데 사실은 주셨으니라고 번역한 게 더 맞습니다. 여기 δίδωμι 동사, 주다라는 동사가 사용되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자기 몸을 내어주셨다. 마치 이삭이 자기가 번제물로 마치 바쳐질 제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아버지의 뜻에 혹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모리아산을 걸어갔던 것처럼 그리스도는 자기 몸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셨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에베소서 5장 2절. 에베소서 5장 2절에도 내어줌의 양식이 나타나는데요. 5장 2절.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자신을 버리사라고 번역됐는데 정확하게 번역하면 여기서 παραδίδωμι 동사가 사용됐어요. 자기 자신을 넘겨주사, 이렇게 자기 자신을 넘겨줘. 향기로운 제물, 이거는 제사 언어죠. 제물로 바쳐진다는 뜻입니다. 5장 25절 그 아래 에베소서 5장 25절 내려가시면 거기에도 다시 한번 나와요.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자신을 주시다. 여기서도 παραδίδωμι 동사예요. 근데 사실 바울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예수께서 직접 내어줌의 양식을 말씀하신 그런 구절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디냐면은 마가복음 10장 45절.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자기 목숨을 주다. 내가 온 것은 내 목숨을 주려고 왔다. 내어주려고 왔다. 이게 뭐예요? 내어줌의 양식. 그러니까 내어줌의 양식은 이미 이사야서 53장 주의 종의 노래, 고난받는 주의 종의 노래 나와 있고, 예수께서 그 말씀을 이용하면서 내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말씀하신 건데, 이것은 다 뭐에 연결되느냐? 이삭이, 그렇죠? 창세기 22장에서 이삭이 자기 자신을 아버지의 뜻에 따라 내어주려고 순종하는 거기에 유래를 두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내어줌의 양식과 함께 매우 중요한 게 이제 보냄의 양식이라는 게 또 있어요. 보냄의 양식. Sending formula, 영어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대표적인 게 갈라디아서 4장 4절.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신 것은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넘겨준 것과 똑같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giving up formula, 내어줌의 양식과 sending formula, 보냄의 양식은 내용상 같다라고 보는 겁니다. 로마서 8장 3절에도 나오죠. 로마서 8장 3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이제 보내어. 보낸 건 뭐예요? 넘겨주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7절은 잘 아시는 거니까 지나가겠고, 요한 1서 4장 9절, 거기도 보시면 요한 1서 4장 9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됐으니 하나님의 자기의 독생자를, 아까 나왔죠? 모노게네스, 독자, 세상에 보내심은, sending formula죠. 그래서 요한일서 4장 9절, 10절에도 나오고 14절에도 나오는데 뭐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변 교수님께서 이삭이 번제 그 나무를 지고 이제 가는 장면 얘기하셨는데, 요한복음 19장 17절, 요한복음 19장 17절 보시면은 이제 예수께서 골고다로 가시는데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의 곳, 즉 골고다로 가셨다 이렇게 될 때 이 모습이 이제 이삭이 나무를 지고 가는 모습과 동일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모리아산으로 올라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어디에? 골고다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모리아산, 골고다 모든 게 평행으로 이게 대비가 되는 거고요. 또 겟세마네에서 기도, 마태복음 26장 39절, 그것도 이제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삭의 순종, 그죠? 순종. 제가 여기 한 가지 더 추가하고 싶은 거는 마태복음 27장 46절입니다. 여기까지만 하려고 그러는데요. 27장 46절 거기 보시면은 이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이렇게 예수께서 말씀하신 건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뭐예요? 아들을 넘겨주신 거예요. 아들을 보내시고 아들을 넘겨주시는 건데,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하는 이것은 그러한 희생, 자기 희생이고 또 거기에 순종하는 예수의 순종이 나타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만 더 얘기했는데 <laughs> 사도행전 15장 25절, 사도행전 15장 25절 깜빡 까먹고, 예. 여기 보시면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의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생명을 아끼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할 때 생명을 사실은 여기서 아끼지 아니한다 표현은 넘겨준다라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게 왜 또 중요하냐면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사람이 되는 건데, 이게 계시록 12장 11절에도 나와요. 뭐 시간 관계상 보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이런 성도들의 표현이 나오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되냐면요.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셨기 때문에 십자가 죽음을 바라보는 우리는 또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우리도 뭐예요? 우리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의 생명을 우리도 넘겨주는, 포기하는, 그 정도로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런 성도들이 이미 야고보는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그런 모습이 바로 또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